과학자들은 아주 오래 전부터 이렇게 경고해왔습니다. 지구가 급격하게 망가지고 있다. 과도한 탄소 배출로 지구의 기온이 오르고 빙하가 녹고 해수면이 오른다. 산과 숲이 사라지고 바다의 온도는 오르고 산호는 멸종하고 있다. 동물들이 멸종하고 생물의 다양성이 깨진다. 이대로 가면 인류도 끝장날지도 모른다. 과학자들의 이런 무서운 주장이 정말로 사실일까요? 과학자들은 빙하 코어 데이터로 과거 10만 년 동안의 지구의 기온이 어떻게 변해왔는지 알아냈습니다. 이 빙하 데이터에 따르면 1만 년 전부터 지구의 기온 변동은 겨우 섭씨 1도 정도로 매우 안정됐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지질학자들은 이 축복받은 안정기를 홀로세라고 합니다. 영구 빙모가 있는 두 개의 극지방이 있고 강이 흐르고 숲이 우거지고 예측 가능한 날씨에 생명체로 가득한 시기. 해수면의 변화폭도 적고 마실 물이 풍족하고 깨끗한 공기에 먹을 양식도 풍부한 시기. 자, 이렇게 지구환경이 안정된 덕분에 인류는 최초로 계절과 날씨를 예측할 수 있게 됐습니다. 쌀과 밀, 테프 같은 작물도 경작하고 이 경작을 기반으로 인류는 문명을 탄생시켰습니다. 인류의 역사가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현대 문명까지 이룩하게 됐죠. 이 모든 것은 홀로세의 기적 같은 안정기 덕분입니다. 하지만 산업혁명 직후 인간의 영향력은 극도로 강해집니다. 이제 인간이 지구의 지질 연대를 만들어낼 수준이죠. 과학자들은 최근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홀로세는 끝났다. 이제 우리 인간은 인류세에 살고 있다. 인류세, 인간의 시대. 이제 인간은 지구를 급격하게 변화시킵니다. 전 세계 서식지의 절반을 개간해서 작물과 가축을 기릅니다. 인간이 옮기는 퇴적물과 암석이 지구의 그 어떤 활동으로 옮겨지는 양보다 많습니다. 바다의 절반이 넘는 곳에서 어획이 활발히 일어나고 바다 물고기의 90%가 사라졌습니다. 육지 야생동물은 인간의 영향으로 절반 이상이 멸종했죠. 인간 열의 아홉은 오염된 공기를 마십니다. 겨우 한 세대 만에 지구 기온은 1도 이상 올랐습니다. 지난 1만 년간 유지된 시대는 겨우 50년 만에 변했습니다. 우리 인간이 스스로 지구 자체의 환경을 바꾼 겁니다. 우리 인간은 이미 돌아올 수 없는 경계선을 넘었을지도 모릅니다. 북극과 남극이 녹고 그린란드도 사라져갑니다. 이 얼음들이 사라지는 것은 예산일이 아닙니다. 빙하가 없다면 지구 기온은 절대로 안정을 찾을 수 없거든요. 빙하의 영구적인 하얀 지면이 태양빛의 90% 이상을 반사하고 또 빙하가 지구를 냉각시킵니다.
이런 빙하가 녹는다면 태양열을 그대로 흡수하게 되고 지구 냉각 기능을 완전히 상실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이 오면은 빙상은 자가보온을 시작합니다. 지구 시스템에 있어서 가장 극적인 tipping point죠. Tipping point는 우리 인간이 다시는 돌아갈 수 없는 순간입니다. 그린란드 역시 이미 한계를 넘었습니다.
Snowfall onto Greenland has accumulated, produced this dome of ice. It's 2 miles thick and, well up in the atmosphere. It's really cold up there.
빙하가 녹으면 빙모의 높이가 낮아지면서 더 따뜻한 대기에 노출되면서 얼음이 녹는 속도가 빨라집니다. 빙하가 녹을수록 기후가 한랭해져야만 예전 상태를 회복할 수 있을 텐데요. 오늘날의 기후는 그린란드가 감당하기에는 너무 덥죠. 영화 설국열차처럼 CW7 같은 냉각제가 발명되지 않는 이상 지구의 기후를 획기적으로 낮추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린란드의 빙모는 계속해서 녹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In the current climate, Greenland is already beyond its threshold, where it's now losing 10,000 cubic meters of ice per second. Now, that loss rate will only continue as the climate heats up.
When you cross these tipping points, you can enter a point of no return, a state that, in our case, can support us humans.
특정 임계점을 넘으면 우리 인간은 다시는 돌이킬 수 없습니다. 후회도 소용없어요. 야, 지금 보니까 그린란드가 녹으면 안 되는 거였네. 되돌려 놓자. 하지만 그때는 이미 늦은 거죠.
That everything in the Earth system is connected. If one part of the climate system crosses its tipping point, then that might make it more likely for other parts of the system to also cross their critical threshold.
Tipping point에 도래한 지구는 끊임없이 온도를 올리게 될 겁니다. 그때는 그 어떤 방법도 소용이 없죠. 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그린란드 빙모만 녹아도 전 세계 해수면은 7m가 오를 거라고 합니다. 남극의 빙하도 빠른 속도로 녹고 있습니다. 그때 우리 대한민국은 어떻게 될까요? 해수면이 60m 상승했을 때 이런 모습으로 변하게 됩니다. 이 시기에 우리들의 지구는 지옥이 따로 없을 겁니다. 전쟁이 일어나고 난민이 발생하고 기아도 생겨나죠. 이제 우리 인류는 물과 식량을 두고 총을 들게 될 겁니다. 그 임계점, tipping point는 어디일까요? 과학자들은 대기 중의 이산화탄소 농도가 지구의 평균 온도하고 아주 밀접한 관계에 있다는 걸 알아냈습니다. 데이터에 따르면 홀로세 시대의 이산화탄소 농도는 안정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산업혁명과 함께 모든 것이 바뀌어버립니다. 1988년의 인류는 350ppm의 이산화탄소를 지구 대기로 배출했습니다.
이 350ppm은 과학자들이 위험지대로 설정한 값입니다. 이 위험지대 350ppm을 33년 전에 진작에 넘은 거죠. 현재 이산화탄소 농도는 대략 415ppm입니다. 우리는 벌써 그 여파를 경험 중입니다. 가뭄과 폭염, 홍수의 빈도가 높아졌고 빙하가 녹는 속도는 더 빨라졌습니다. 영구 동토층의 해빙도 빨라졌고 산불도 전보다 자주 일어납니다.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 농도 450ppm을 넘어서면 고위험지대로 들어섭니다. 이 450ppm도 아주 보수적인 추정치라고 하는데요. 이 단계를 넘어서면 회복 불가능한 임계점에 도달할 가능성이 훨씬 높다고 합니다.
The climate planetary boundary is equal to 1.5 degrees Celsius warming. We are at 1.1. We're rapidly moving towards 1.5.
우리 인류는 고위험지대로 들어서기 직전입니다. 450ppm까지 35ppm이 남았고 섭씨 1.5도 상승까지 0.4도밖에 안 남았습니다. 고위험지대에 들어서기도 전에 우리는 많은 변화를 목격했죠. 먼저 바다가 산성화됩니다. 이산화탄소의 3분의 1 정도는 바다로 흘러가는데요. 지난 몇십 년간 전 세계의 바다가 26% 더 산성으로 변했습니다. 굴이나 홍합 같은 어패류가 먼저 멸종의 길을 걷고 나머지 동물들도 먹이사슬 연쇄 효과로 멸종하게 될 겁니다. 이렇게 되면 인간도 위험해지죠. 전 세계 30억의 인구는 단백질의 15%를 수산물에서 얻고 있으니까요. 바다가 산성화되면 글로벌 식량 위기로 이어지는 겁니다. 산호도 멸종하고 있습니다. 지구온난화로 바다 온도가 크게 오른 탓인데요.
In big thermal extremes like we've been seeing during mass bleaching events in recent decades, they can actually die very, very quickly.
세계에서 가장 거대한 산호초지대 그레이트 베리어 리프는 지난 5년 사이에 3번이나 대규모로 멸종했습니다. 이곳의 산호는 겨우 이제 절반만이 생존했죠. 과학자들은 산호 멸종에 있어서 이미 임계점을 넘었다고 평가합니다. 지금 이곳은 산호들의 무덤입니다. 그리고 인류의 미래입니다. 앞으로 지구에서 산호는 영영 사라지게 될 겁니다. 그 다음 차례는 우리죠.
The bushfires in Australia have raged for months, destroying so much of the country's east coast.
2020년 호주는 지옥 같은 여름을 보냈습니다.
And our only way out is now a treacherous gauntlet of fallen trees and flames.
지구온난화로 기록적인 폭염, 수개월의 혹독한 가뭄까지 더해져서 한반도 전체 면적의 85%에 달하는 호주의 숲이 재가 됐습니다. 과학자들의 추정에 따르면 산불로 죽거나 이주한 동물이 30억 마리라고 합니다.
우리 인간은 돌이킬 수 없는 임계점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대기와 바다 온도가 오르고 산호초 시스템은 임계점을 넘었습니다. 북극과 남극, 그린란드가 녹습니다. 삼림을 잃고 야생동물들이 멸종합니다. 생물 다양성도 임계점을 넘었고 이상기온이 계속됩니다. 앞으로는 날씨 예측이 훨씬 더 어려워질 겁니다. 이대로 간다면 우리 인간은 문명을 지탱하기 힘들 겁니다. 우리가 지금 목격하고 있는 현상들이 지구가 얼마나 위험해졌는지 증명하는 셈이죠. 과학자들은 아직 지구를 건강하게 되돌릴 기회가 남아있다고 합니다. 섭씨 1.5도 상승을 넘지 않을 기회, 탄소 농도 450ppm을 넘지 않을 기회요. 아주 많이 늦긴 했지만 앞으로 우리는 우리가 사는 이 지구를 모든 논의의 중심에 두고 지속가능한 성장 모델로 재구축해야 됩니다. 가장 시급한 일은 탄소 배출량을 0으로 줄여서 지구의 기온을 최대한 안정적으로 낮추는 것입니다. 산업혁명 직후 인류는 2조 4천억 톤의 이산화탄소를 배출했습니다. 온도 상승이 1.5도 미만이려면 지금부터 배출량이 최대 3천억 톤 이하여야 됩니다. 지금처럼 연간 400억 톤을 배출한다면 우리 인류는 7년 안에 한계에 도달할 겁니다. 전 세계 모든 연구 결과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지금이 배출량 곡선을 꺾을 마지막 기회라고요.